독일의 문호 파우스트를 쓴 괴테가 초등학교 어린 시절 월요일 조회를 쓰고 교실에 들어갈 때마다 퇴직을 얼마 남겨두지 않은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 선생님이 교실 문 앞에 서셔서 그 어린 제자들에게 모자를 벗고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괴테가 그것이 늘 궁금해서 어느 날 손을 들고 선생님에게 물었답니다. 어린 제자들인 우리가 선생님께 인사드리는 것은 당연한데 어떻게 선생님이 어린 우리들에게 그렇게 모자까지 벗으시고 인사를 해주십니까? 그러자 그 선생님이 말하기를, 앞으로 30년, 40년 뒤에 여러분들 가운데서 나라의 지도자가 나오고 세계적인 예술가가 나오고 과학자가 나오고 문학가가 나올 터인데 그때까지는 내가 살아있지 못할 것 같아서 미리 경의를 표하는 거다. 학교를 올 때마다 감동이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너무나 복받은 세대입니다. 유경동 총장님, 강의는 제가 들어보지 않아서 실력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한 가지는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의 총장님이 바로 괴테의 선생님처럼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을 존중하며 여러분의 미래를 믿음으로 바라보시며 행하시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음 주가 되면 개교 138주년을 맞는 이 귀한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고 또 유경동 총장님 사랑의 마음으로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 학교에서 교육 전도사로 섬기고 봉사를 하게 될 터인데, 어쩌면 오늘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기억도 있으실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 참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을 가르치는 말씀이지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 그 책의 내용들이 기억이 나고, 고등학교 시절 국어 시간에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 시절에 배운 미국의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시인의 가지 않은 길, 그 끝소절이 이렇게 됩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고 나는 사람이 적은 게 간 길을 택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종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앞에도 늘 이 두 갈림길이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 말씀의 지혜를 통하여 통찰력을 배워야 합니다. 통찰력이 뭘까요? 보이는 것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것을 꿰뚫어 보는 능력입니다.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지혜입니다. 통찰력이라는 것. 솔로몬의 명품 재판은 다 잘 알고 계시지요. CCTV도 없고 유전자 검사도 할 수 없던 그 옛날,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가짜 엄마가 누구인지 보이는 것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꿰뚫어 보는 것. 이 통찰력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AD 1세기 로마가 유대 나라를 통치하던 시절, 어느 날 한적한 골목에서 로마 군인 한 명이 피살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로마 군인을 죽인다. 로마에 대한 항거였습니다. 그래서 사령관이 모든 힘을 집중해서 범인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방법을 생각해내기를, 그냥 지나갈 수는 없고 본보기를 보여야 한다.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이 대낮에 길거리를 지나가는 유대 청년 하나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신다. 내가 살인자인지 아닌지 하나님이 가려주실 것이다. 이 항아리 안에 두 제비가 들어있는데 하나는 내가 살인자라는 표시고 하나는 아니라는 표시다. 제비를 뽑으라. 기가 막힌 일을 이 유대 청년이 당하지요. 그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 이 유대 청년은 잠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후 항아리 안으로 손을 넣어서 제비를 뽑습니다. 그리고는 정광석화 같이 빼내서 입으로 넣어서 삼켜버렸습니다. 그러자 사령관이 당황을 하며 그걸 삼켜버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러자 유대 청년이 남은 제비를 보면 압니다. 그는 이미 간파했던 거지요. 로마군 사령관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 두 제비 다 죽인다는 표시를 해놓았다는 것을 간파하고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통찰력입니다. 보이는 현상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뿌리를 보는 거예요. 이 힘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계속 길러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말씀에서 지혜를 주시고 지혜의 영 성령께서 그 힘을 주실 겁니다. 보이는 것을 통해 보이지 않는 것을 꿰뚫어 보는 실력을 기르셔야 합니다. 목회를 하면 여러 가지 일들을 겪게 되지요.
기도 가운데 어느 성도님 가정에 심방을 해야 할 그런 영적인 느낌이 느껴져 이제 전화를 드리면, 목사님 어떻게 아셨어요? 사실 아는 게 없거든요. 어떻게 알고 전화하셨냐고 아무에게도 얘기를 안 했는데, 예. 근데 우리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그런 걸 주셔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목회자로서 심방을 가야 하겠다 하고 심방 약속을 정하려고 하니까 성도님이, 목사님 바쁘신데 할 일도 많으신데 심방 안 오셔도 돼요. 근데 그거 잘 알아들어야 합니다. 대부분 진심이에요. 근데 어떤 경우는 그렇게 말을 해도 심방을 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들리는 소리를 통해 들리지 않는 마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통찰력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길러 가셔야 합니다. 저절로 생기지 않습니다. 기도와 말씀, 성령 충만함 속에서 하나님이 그 영적 감각을 주시는 거예요. 그 통찰력. 생명으로 인도하는 분인지 멸망으로 인도하는 분인지, 예, 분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통찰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힘써 길러가야 할 영적 감각, 균형 감각입니다. 밸런스, 균형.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미 다 알고 계시지요. 모세에게 짓게 하신 성막, 가장 중요한 것이 지성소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 그 지성소의 외적인 특징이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아요. 정육면체예요. 지성소가. 솔로몬에 의해 짓게 한 성전, 거기도 성막과 크기가 달라요. 성막보다 커요. 그런데 가로, 세로, 높이, 장과 광과 고가 똑같아요. 지성소.
계시록에 가면 새 예루살렘 성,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데 새 예루살렘 성의 모습도 장과 광과 고가 같더라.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아요. 균형이에요. 저는 감리교 신학대학에서 학부 4년, 대학원 2년을 공부하며 하나님께 참 많이 감사를 드렸어요. 지금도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고, 그것이 뭐냐 하면 우리 감신의 영성 그리고 학풍, 거기는 극보수에서 극진보까지 다 있어. 다이소도 아닌데 다 있어. 극진보에서 극보수까지 그 학문과 영성이 우리 감신에는 다 있어요. 다 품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이 돼요. 그것이 바로 균형 감각이에요. 균형. 여러분과 저는 원치 않지만 무언가에 치우쳐 있어요. 내가 어디에 치우쳐 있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알아야 해요. 그걸 하나님께 알게 해주시기를, 내 영적 현주소를 보게 해주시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아무리 지도가 잘 돼 있어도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방향을 잡게 되잖아요. 내 현주소를 모르면 방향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내 모습을 발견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말씀의 정도를 걸어갈 수 있도록 균형 감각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하셔야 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 그것을 우리가 명확히 분별하기 위해 통찰력을 길러야 하고 균형 감각을 길러야 돼요. 마지막, 하나님께 집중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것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지 않으면 자기에게 집중하게 됩니다. 겸손해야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되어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내 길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학창시절 성경을 읽어가다가 하나님께서 도대체 왜 다윗의 후사를 솔로몬을 택하셨을까 궁금했어요. 다윗에게 적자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여러 아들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굳이 우리가 다 아는 왜 그 여인의 그 아들을 후사로 택하셨을까? 이해가 안 되는 면도 있었고 궁금했던 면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사야의 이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르다는 것. 그래서 언제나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우리가 꼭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코바디스라는 영화를 아주 오래됐지요. 1951년도에 제작 상영되었고 책 원본은 1895년 폴란드의 문호 헨리크 센케비치가 쓰게 되었고 결국 그는 1905년 노벨상을 수상하게 되지요. 노벨 문학상을. 코바디스. 그것은 바로 기독교 대박해가 일어났던 네로 황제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쓰여진 기독교 역사 소설이었습니다. 그 마지막 장면, 모든 성도들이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 사자밥이 되고 밤하늘에 화형을 당하며 횃불이 되어가던 그 시절, 성도들이 사도 베드로에게 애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본 산증인인 당신만은 살아남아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당신만은 피신을 해야 된다 고뇌하던 베드로가 성도들의 간청을 이기지 못하고 어느 날 밤 로마를 탈출합니다. 안전지대에 들어왔다고 생각하며 언덕을 넘어 내려가던 순간 앞으로 강한 빛 하나가 지나가는 것을 봅니다. 주님인 것을 느낀 베드로가 무릎을 꿇고 그 빛을 향하여 물었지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그러자 빛 속에서 들려온 음성, 다시 십자가 지기 위해 로마로 간다. 그래서 그때 베드로는 자기가 순교하는 것이 주님의 뜻임을 깨닫고 탈출했던 길을 되돌려 로마로 돌아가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하게 됩니다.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갈림길에 설 때마다, 중요한 결정을 할 때마다 이 좁은 문, 좁은 길을 묵상하시며 주님께 물으시기 바랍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주목하여 훈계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미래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